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에는 다양한 등급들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같은 등급의 다이아몬드는 가격도 같을까요? 아닙니다. 같은 등급의 다이아몬드라도 가격 차이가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감정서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같은 등급이라고 해도 그 등급의 감정을 어디서 했느냐에 따라 가격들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국내에서 주로 유통하는 감정서들은 지아이 감정서, W 감정서, H 감정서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 지아이 감정서의 경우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지도와 정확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같은 등급이라고 하더라도 더 높은 가격이 매겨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세, 네 배까지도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다이아몬드를 파는 브랜드의 이름값 때문입니다. 까르띠에, 불가리, 쇼메, 반클리프 등 해외 명품 브랜드는 지아이 감정 다이아몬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명성이 소비자 가격에 반영되기 때문에 소비자는 같은 등급의 다이아몬드를 세 배 이상 비싸게 사게 되는 겁니다. 또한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브랜드들의 경우에는 높은 수수료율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소비자 가격 역시 더욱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알게 되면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때 조금 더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명품 브랜드에서 영 점 오 캐럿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신다고 했을 때 같은 가격이면 KDT 한국 다이아몬드 거래소에서는 지아이에이 일 캐럿 이상의 다이아몬드를 사실 수가 있는 겁니다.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 KDT 한국 다이아몬드 거래소는 다이아몬드 판매 시 감정서와 함께 자체 보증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지 다이아몬드를 판매하는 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이아몬드의 재산적 가치를 보장하는 프로그램이죠. 고객이 구입한 다이아몬드의 매입을 원하는 경우 판매 금액의 최대 팔십 퍼센트 또는 보다 더 큰 다이아몬드로 업그레이드 시에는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보장하는 국내 최초의 다이아몬드 가격 보장 프로그램입니다. 국내 최대의 다이아몬드 회사에서 직접 매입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보장하니까 더 믿을 수 있겠죠. 다이아몬드를 더 투명하게 알려드리는 KDT 한국 다이아몬드 거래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